자, 다니엘 산체스 선수는 장갑에도 또 가슴에도 디에스 본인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네.
Una altra jugada de mestre.
Magnífica.
Mestre Dani Sánchez.
자국 선수들을 만났거든요.
네.
사실 그 부담스러운 경기예요. 그런 대진들이.
그렇죠.
어, 그러면서 팔 강에서 이제 사-, 다니엘 산체스 선수를 맞이를 했는데, 자, 쉽지 않죠.
네.
어, 보는 이들로 하여금은, 어, 좋은 그림, 좋은 경기 내용으로, 어, 보여줄 수가 있지만은 상대하는 두 선수들은
음. 두 번째 이닝.
뒤로 돌려치기 대회전. 자, 직접 들어가죠.
네.
아, BLOMDAHL 선수와 쿠드롱 선수 같은 경우는 다재다능하죠. 여러 종목을 다 섭렵을 하는 그런 선수들인데, 아, 특히 그 보크라인과 원쿠션에는 쿠드롱이 아주 독보적인 또, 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다 세계 기록을 가지고 있죠.
네. 유러피안 챔피언십의 원쿠션 올 시즌 우승자가 바로 쿠드롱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또 하이런 세계 기록 보유자이기도 하면서, 아, 모든 기록을 계속해서 써나가고 있는 선수가 쿠드롱 선수예요.
음. 네. 네. 자, 앞으로 돌려치기.
정확하게 득점. 자, 이번에도 옆돌리기 짧겠는데요.
네. 어우, 키스.
위험했었죠? 어,
자, 그런데 또 아쉽게 비껴갑니다.
극복을 할 수 있는 그런 노련함이 결국 좋은 성적으로 이어집니다.
네, 산체스 선수 삼십이 강에서는 이태현 선수, 십육 강에서는 황영범 선수를 만났는데, 자, 삼십이 강에선 굉장히 좋았습니다. 에버리지 이 점을 기록하면서 좋았는데 십육 강에서는 황영범 선수를 맞아 굉장히 고전했지만 승리하고 이렇게 팔 강에 올라왔습니다.
음. 황영범 선수하고의 대전은 아, 분명히 그, 어, 경험에서 나오는 자기 경기력을 다 발휘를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자, 대회전이에요.
어.
네.
네, 좋습니다.
보통은 얇게 해서 앞으로 대회전을 구사를 하는데 산체스 선수 두꺼운 두께로 회전력을 억제를 해줬죠.
음.
자, 그러면서 확률폭을 키워나가는 아주 대단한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옆돌리기,
네, 두 점 연속.
앞으로 짧게 갑니다.
네. 자, 오랜만에 사 이닝 만에 득점 성공합니다. 키스도 잘 빠졌고요. 쿠드롱 선수는 한국 당구 월드컵에서 두 번의 삼 위, 그리고 이천구 년에는 우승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네. 자, 포쿠션으로 들어가죠.
네. 자, 포뱅크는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뒤로 돌려치기죠.
음, 네. 괜찮은 위치에서 멈췄고요.
자, 이번에도 포쿠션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공이에요. 어, 직접.
오, 바로 <laughs> 들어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자, 그러면서 좀 많이 움직이는데요, 다음 공이. 자, 바로 공략이 의도한 것이었을까요?
네, 지금 저렇게, 어, 여기 화면에서 보니까, 아, 음, 비껴치기인가요?
네. 네. 네.
정확합니다.
음, 노란 공.
어, 노란 공도 끌어서 가네요.
네.
자, 끌어서
좋습니다. 자, 이번에 상당히 과감하게 공략했는데요.
네. 어, 저런 형태에서 끌어서 갈 경우에는 스로우로 가게 되면은 원투에서 회전력이 살아버려 가지고 어, 득점 확률이 떨어지죠.
음. 네.
자, 그리고 이적구의 위치가 아, 좀 난해한 위치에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속도를 조금 올려줬던 그런 공이에요. 자, 뒤로 돌려치기 직접 가는데요.
네. 자, 연속 득점이 됐고요.
네, 역회전 되돌아오는 그런 공.
네, 좋습니다.
좋아요.
석점 연속. 자, 돌아 나오면서 각도 잘 형성됐고요. 자, 다니엘 산체스 선수는 장갑에도 또 가슴에도 디에스, 본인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뜨거운 박수를 받는데요.
자, 저 좁은 공간을 통해서 회전을, 왼쪽 회전을 많이 살려주면서 아, 되돌아오는 그런 공이죠.
네. 자, 다시 보시죠.
네.
다 이 좁은 공간을 잘 공략했습니다.
네, 저 좁은 공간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아, 득점 확률이 다른 공에 비해서 더 높은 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뒤로 돌려치기 짧게 성공.
네. 두 점 연속.
두 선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어, 능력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심스러운 행보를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음. 네. 아, 키스.
아, 네. 오늘 그 산체스, 어, 이게 간다.
자, 내려가고 있는데요.
어우, 득점이 되네요.
들어갑니다. 행운의 득점이 나옵니다.
고 있어요.
음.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많이 답답해하는 것을, 아, 수차례 보이고 하는데 이번에는 짧게 들어가네요.
네. 자, 지난 십육 강 때도 일적구 공략이 제대로 안 됐었거든요.
네.
자, 뒤로 돌려치기 이번에는 무난하게. 음,
자, 뒤로 돌려치기 약간 타격이 필요한 공이겠죠?
네.
네.
네. 연속 득점.
네, 지금, 어, 뒤로 돌려치는 공이 쉽지 않은 공이었어요.
음.
그래서, 어, 저런 유형에 놓고 실제 그 연습을 해보면은, 아, 까다로운 공이구나 하는 것을, 아, 체험하실 수 있는 그런 공이었어요.
음. 네. 자, 선택을 빨간 공으로 바꿨습니다.
자, 비껴치기인데 다시 끌어서 가야 됩니다. 자, 끌어서 회전력이 있어야만이, 네, 해결 잘했네요.
아. 자, 좋습니다. 석점 연속 이십 점을 먼저 만듭니다.
네, 순간 타격이 잘 이루어졌네요. 그렇지 않으면 자칫 밀릴 수 있는 그런 각도였고 수구의 위치가 레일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쉽지 않았고요.
음, 네. 네. 자, 이번에는 뒤로 돌려치기 좋습니다.
자,
이어갑니다.
산체스 선수가 관중석에서 나오는 아, 화이팅 소리에 조금, 음, 담려하는 그런 모습인데, 근데 조금은 신경은 쓰이겠죠.
네. 네. 자, 뭐 중간에는 좀 자제를 <laughs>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요. 예, 아주 신중하게, 아, 설계를 하고, 어, 선수가 집중할 수 있는 그 시간에는 전혀, 어, 타치를 안 해주고 건드리지 않아주는 것이, 어, 예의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음. 네. 뭐 산체스 선수의 팬이신 것 같긴 한데요.
네. 자, 왼쪽으로 옆돌리기를, 어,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음.
자, 두꺼운 두께가 필요한데요.
자, 두께 아주 공격 잘해야겠습니다.
네.
붙어 있고요.
자, 회전력 두께 괜찮고
자, 계속해서 네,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아, 두껍게 해서 회전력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 그런 공이었어요.
음. 네.
아, 해결 잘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앞쪽으로 포쿠션.
네.
네. <laughs>
<laughs> 아주 살짝 지나가면서 맞았습니다.
네. 아, 뭔지 모르게 조금 불안하게 불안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음. 네, 원래 산체스 선수의 경기력답진 않죠.
네, 오늘 그런, 어, 본인의 저 선수들의 모습, 본인의 모습, 본연의 모습, 어, 좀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네. 네. 저는 사실 삼십이 강을 보면서 아, 역시 산체스다고 감탄을 했었거든요.
네.
그 모습이 좀 보이지 않는 게 아쉽습니다.
자,
음, 자, 자, 반 쿠션, 반 쿠션 이용해서 들어갑니다.
야, 이번에는 좋아요. 두꺼운 두께로 키스를 완벽하게 제거를 했고요.
네.
또 수구의 휘어짐까지 계산에 넣어서, 아, 득점하는 그런 과정인데, 자, 오랜만에 좀 시원한 득점 장면이 나왔습니다.
아우, 참. 네. 그리고 모처럼 정말 관중들이 좋아하는 그런 <laughs> 장면이 됐네요.
네. 중간중간에 저런 과정들이 나와주면서 어깨가 자연스럽게 풀려야 되거든요.
네. 자, 옆으로 돌려치기.
자, 옆돌리기도
네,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아, 공이 점점 풀려가고 있어요.
음, 네.
득점 이후에도, 아, 자연스러운 공의 배치가 지금, 어, 보기가 좋은데,
네.
자, 그렇습니다. 비껴치기.
네. 다섯 점 연속. 자, 계속 득점이 되고 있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쿠드롱 선수는 좀 활력을 찾지 못하고 있고요.
네.
산체스 선수가 먼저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 얇게 옆돌리기인데요.
음,
네, 이번에도
네.
괜찮아요.
여섯 점.
차를 두고 도망가야지만이, 어, 어느 정도 경기를 여유 있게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시속 게임을 하게 되면은 많이 불안해지는 그런 과정에서 경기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자, 일단은 지금 점수차를 잘 벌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비껴치기로 한국 이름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자, 더블 쿠션.
아, 굉장히 강하게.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뭐 좀 안 좋다.
갑니다.
그래도 멋진 샷은 산체스 선수가 계속 만듭니다.
음, 네. One bank.
네. 자, 두 점 연속 먼저 삼십 점대를 넘어섭니다.
아, 이번에 비껴치기죠. 나오면서 득점.
네.
요즘은, 어, 남녀노소가 이 쓰리쿠션 경기에 많이 그, 어, 즐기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어디서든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광경입니다.
네. 자, 돌아 나오면서 다시 득점합니다.
지금 웬만한 클럽에 가게 되면은, 어, 지금, 어, 이 경기를 하고 있는 테이블이 사실 그 보통 테이블보다 크거든요.
네.
국제식 경기 대대라고 하는 테이블인데, 아, 이런 테이블을 거의 이제는 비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음, 한 번씩 가게 되면은 그 저렇듯 아가씨들, 여자, 남녀노소 확실히 아무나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환경이 됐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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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여성분들은 그동안은 포켓볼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렇죠. 옆돌리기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네. 그럼
자, 기회죠.
네. 직접 들어갑니다. 이제 다니엘 산체스는 남은 점수 다섯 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빨간 공을 공략합니까? 그렇다면은, 아, 비껴치기 원, 투, 쓰리 직접 가겠다 이런 얘기인데, 아, 저렇게 꺾일 수도 있나요?
네.
정확합니다. 음,
자, 이제 나머지 사 점. 다시 한번 볼까요?
네, 각도가 충분히 형성될 수 있었던 그런 공이죠.
이렇게, 네. 자, 옆돌리기로
네, 성공.
다시 한 점을 보탭니다. 나머지 삼 점. 자, 비스듬하게 놓여 있는데요.
지금도 키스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뒤로 돌려치기는 까다롭다고 보고요. 그래서 아, 비껴치기를 이용을 해서 직접 공략을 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네, 성공합니다.
성공.
자, 이제 나머지 두 점. 자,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이제 두 점만 남겨두고 있는 다니엘 산체스입니다.
아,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오늘 이 경기가 사실상 이 두 선수에게는 거의 결승이나 다름없는 그런 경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아, 많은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아, 제대로 경기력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제 마지막 한 점, 매치 포인트.
공교롭게 또 두 선수가 사실 그 한국에서 월드컵이 치러진 여섯 번의 월드컵 중에 한 차례씩 우승을 거머쥐었지 않습니까? 이번 이닝에 반드시 성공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 전 이닝에서 어, 비껴치기 마지막 일 점을 해결을 하지 못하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자, 같이 흘러가는데요. 네, 좋습니다.
성공하네요.
사십 점 먼저 마무리 짓는 다니엘 산체스입니다. 아, 마지막에 아주 큰 숨을 몰아쉬는데 위험했죠.
예.
Una altra jugada de mestre.
Magnífica.
Mestre Dani Sánchez.
산체스 선수가 초구이기 때문에 초구 공격을 해서 아, 득점을 하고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아, 후구인 쿠드롱 선수가 다시 초구 세팅을 해서 산체스 선수보다 많은 득점을 하게 되면은 이기는 거고요.
네. 자, 이
아주 멋있는 경기를 또 만들어내네요, 이 두 선수가.
그렇습니다. 조금 사실 경기 보면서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 마지막에 굉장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쉬움이 많이 났죠.
두 점.
아, 최대로 발휘를 해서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네.
단 한 번의 기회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자, 뒤로 돌려치기. 자, 그래서 아, 지금까지는 조금 실망스러운 경기를 두 선수가 했었거든요.
네. 석 점. 그렇죠.
그러나 마지막에 이렇게 짜릿한 또 승부를 어, 우리 당구 팬들에게 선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옆돌리기까지 들어가네요.
내려가는데요. 네, 좋습니다.
성공을 하게 되면 다음 포지션 괜찮아요.
네.
아주 얇게 해서 공략하는 방법, 그리고 약간 두껍게 해서 반대편으로 또 포지션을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은 얇게 공략했습니다.
들어가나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아, 오 득점. 점점 쿠드롱 선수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점수입니다.
네.
만약에 산체스 선수가 실수를 하더라도 그 공을 그대로 받아서 쿠드롱 선수가 경기를 하는 게 아니고 다시 초구 세팅을 하기 때문에 경기가 이 경기가 바로 끝나는 거예요.
네. 네.
자, 뒤로 돌려치기 길었어요.
아, 자, 이걸 놓치고요.